여보, 밥은 먹었어요? 약은 챙겼고요. 따뜻하게 입고 다녀요.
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일흔여섯 살 이정남입니다. 평생 무뚝뚝하게 살았습니다. 밥 줘. 약 어디 있냐? 늘 그렇게 말했죠. 고맙다는 말 단 한 번도 제대로 해본 적 없습니다. 그게 남자라고 생각했으니까요. 새벽 여섯 시 아내는 일어나 밥을 했습니다. 내가 좋아하는 된장찌개. 오십 년을 똑같은 맛으로 끓였죠. 양말에 구멍 나면 말하지 않아도 서랍에 새 양말이 있었어요.
알았어요. 지금 갖다 드릴게요.
잔소리 한마디 없이 그렇게 웃으며 오십 년을 살았습니다. 그런데 몇 달 전 아내가 쓰러졌습니다. 뇌졸중이었습니다. 병실에 누워있는 아내를 보는데 갑자기 무너지더군요. 손을 잡았습니다. 처음으로 제대로 잡아봤습니다. 거칠었습니다. 설거지로, 빨래로, 청소로 닳고 닳은 손이었어요. 그 손이 오십 년 동안 나를 먹이고 입히고 살렸구나. 그때야 알았습니다. 집에 혼자 돌아왔어요. 텅 빈 집이 처음으로 무서웠습니다. 밥을 하려고 했는데 쌀을 어디서 씻는지도 몰랐어요. 된장찌개는 어떻게 끓이는지, 세탁기 버튼은 어떻게 누르는지 오십 년을 살면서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. 아니, 안 해도 됐습니다. 그 사람이 다 해줬으니까요. 자식들은 바쁘다고 주말에만 옵니다. 괜찮습니다. 나도 그랬으니까요. 결국 내 곁엔 이 사람밖에 없더군요. 아침마다 따뜻한 밥, 다림질된 셔츠, 내 건강 챙기는 잔소리. 모든 게 사랑이었습니다. 다시 병실로 돌아왔습니다. 아내가 겨우 눈을 뜨더니 힘없이 웃으며 물었어요.
여보, 밥은 먹었어요? 약은 챙겼고요?
죽을 만큼 아픈데 날 걱정하더군요. 그때 무너졌습니다. 미안하다. 고맙다는 말 한 번 제대로 못했네. 너무 늦었어.
아니에요. 알고 있었어요. 당신도 저를 사랑한다는 거.
오십 년을 같이 살았습니다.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걸 배운 건 바로 어제였습니다. 고맙다는 말, 사랑한다는 말, 오늘 하세요. 당연한 건 없습니다. 곁에 있는 그 사람, 내일도 있을 거라는 보장은 없으니까요.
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